And we are rolling.
No.
안녕하세요. 오늘은 2019년 7월 16일.
16일.
오늘 이 새로운 채널을 만든 후 새로운 이 에피소드, 한글로 하려니까 참 어색한데,
한글은 힘들어.
중년의 한국 남성과 아직 중년은 아닌 또 다른 한국 남성, 우리가 지금 이 만드는 채널은 일단 카메라에 대한 채널이고요.
거의 중년.
그리고 오늘 이 처음 하는 에피소드는 오늘 아주 중요한 소니 회사에서 나온 중요한 발표.
발표.
어우, 어려운 말. 나는 몰라. 발표 때문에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일단 우리는 둘 다 미국 LA 외곽 지역에서 살고 있고요. 둘 다 원래 직업은 IT.
IT.
취미는 사진?
사진 이것저것 다 있죠.
취미는
기타
기타 뭐 등등.
등등.
따로 말씀드리자면 다른 유튜브 채널 두 개를 지금 돌리고 있으며 또 다 이 오늘 보고 계신 이 채널 말고 또 다른 하나를 이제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어정쩡한 우리의 소개는 끝났고 오늘 발표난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아니지, 그 전에 우리가 왜 카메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지 얘기를 해야죠.
그 전에 오케이. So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여기서 착각이 있으시면 안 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본업은 IT, 취미 생활이 사진, 뭐 비디오 등등, 전문가는 절대 아니라는 거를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진. 틀리는 것도 많을 수도 있고요.
틀리는 게 더 많을 거예요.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딱 웃긴 거는 본인은 색맹입니다. 사실 어릴 때부터 적색맹이었는데 초등학교 2학년인가 때부터로 이게 나왔으니까 참 평생을 지금 이 적색맹이라는 걸 달고 다니면서 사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신호등이 있으면은 빨간색과 노란색의 구분이 안 갑니다. 똑같은 색깔로 보여요. 그래서 자리를 보고 차가 나가야 되는지 차가 서야 되는지를 아는 그런 불운의 좋지 않은 여건, 그러나 그 눈으로 평생을 살아왔으며 지금 뭐 비디오 만들고 뭐 이것저것 하고 어쩌고저쩌고, 사진에 대해서 제가 딱 보면 평가를 내릴 수 있다거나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친구와 같이 카메라라는 그런 뭐 테크놀로지는 일단 뭐 IT니까 테크놀로지에 대한 걸 엄청 좋아하고, 특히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유튜브 비디오를 만든다거나 할 때 매일 쓰게 되니까 참 이렇게 애정이 많이 가고, 항상 뭔가 새로운 게 나왔나, 어떤 렌즈를 쓰면 더 이쁘게 나오나 이런 거는 유심히 관심 있게 그렇게 보는 거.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쓸 수 있을까?
그것 때문에 지갑은 아주 가벼워진. 자, 그럼 그 정도 하면 됐나?
그리고 지금 저희가 찍고 있는 카메라가 소니에서 나온 A7 III죠. 그리고 지금 렌즈가 24mm의 G Master 1.4, 1.4? 1.4.
1.4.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카메라가
여기 자네 거 소니 a7 III.
이건 제 거고요. 그리고 지금 찍고 있는 건 여기 거고, 그리고 또 있는 게 후지 X-T3를 둘 다 갖고 있어요. 렌즈는 이것저것 거의 다 있고요.
아주 슬픈.
쓰지 않는 장식용,
<laughs> 아야, 장식용은 아니지.
가끔씩 한번 껴보는, 한 달에 한 번씩 이게 잘 살아있나 껴보는 그 정도쯤에서 그냥 지식이 아주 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달에 한 번씩. 오케이. 자, 이 정도 말씀을 드렸으면은 우리에 대한 기대치가 아주 낮을 때.
기대치 없을 때.
그래서 오늘 중대한 발표가 나온 거는 소니사에서
뉴욕에서
만드는 알파 시리즈 카메라에서 그 중에 또 resolution, 그러니까 해상도를 더 중요시한 R 시리즈의 넘버 4, 4세대 모델이 오늘 아침에 발표가 났는데, 미국 현지 가격으로 무려 3,500불, 캐나다로 4,000불?
3,500, 4,000 얼마였는데? Whatever.
자, 이제 미화로 3,500불이면은 이걸 어떻게 내가 어디에 비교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참 엄청난 가격의 카메라인데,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이제 오늘 나온 카메라 발표의 사양을 봤을 때 가장 두드러지는 것은
메가픽셀
해상도, 메가픽셀이 무려
61
61. 자, 3세대 R 시리즈, 지금 이 새로운 모델이 교체를 하는 이 전번 세대의 3세대는 해상도가 42.1?
something.
그러니까 거의 진짜 뭐 50% 정도가 지금 해상도가 올라간 상황인데, 내 생각에는 물론 전문적인 생각이 아니고 참 엄청나게 좋은 카메라지만 누구나 단 한 명도 원하지 않았던 카메라가 아닌가.
아니. 그거는 아무튼 예.
그건 이제 내 생각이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다른 의견이 있으니까 얘기를 해봐.
이제 비디오 찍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그렇게 필요한 카메라가 아니죠. 왜냐면은 이게 4K 60 frame per second가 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뭐 더 좋은 게 있는, 뭐 더 좋은 거 있다면은 그 눈 auto focus, eye auto focus가 영상에서도 된다는 거. 근데 그 전서부터 얼굴은 있었는데 얼굴도 잘 됐거든요. 그래서 그게 눈이 그렇게 더 좋은 그 추가 피처가 되느냐.
야, 어차피 우리는 동양이라서 눈이 더 작아가지고 어차피 백인들처럼 잘 잡히지 않는 거 아니야?
난 눈이 크다고 봤어. 난 눈이 크다고.
오케이, 오케이.
Anyway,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게 3,500불 정도가 되는데 그거를 업글을 하는 게 좋은가? 그게 이제 다른 입장으로 봤을 때 비디오를 찍는 입장에서 그리고 사진을 더 많이 찍는 입장에서 여기는 비디오를 더 많이 찍어서 별로 그렇게
여기?
뭐라고 해야 돼? 오케이, 보스는 비디오를 메인으로 하기 때문에 R이 나와도 그냥 예. 근데 저는 비디오도 찍지만 전 사진 찍는 걸 더 좋아해가지고 되게 쇼크였죠, 오늘이. 왜냐면은 저는 원래 A7S3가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거는 R이 먼저 나왔다면 그것도 4세, 4th generation으로 3,500불에. 그래서 저는 지금 A7 III를 갖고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 저번 주엔가 내가 보스한테 아, 나는 다음 거는 R로 사야겠다, 높은 메가픽셀로 되는 걸 사야겠다 했는데
거짓말처럼 일주일 후에 이게 나왔어.
아, 나한테만 해당되는 거고 사람들한테는 모르고.
그치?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런 처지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떻게 이 머릿속에서 어떻게 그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걸 얘기를 해봐.
아, 뭐 돌아가고 있나, 어떻게 잔머리를 굴려서 그 R을 살 수가 있나, <laughs> 잔머리를 어떻게 굴려야지 잘 살 수가 있나. 그리고 보스는 X-T3 후지를 산 이유가 4K 60. 그래서 저는 그건 상관 안 하고.
4K 60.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오래된 A7 III를 팔고 A7R3를 R4를 가느냐, 아니면 지금 갖고 있는 후지를 싸그리 다 팔아버리느냐.
지금 후지 렌즈도 웬만한 거는 다 가지고 있는 상태라서 만약에 팔면은 진짜 홀라당 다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있다. 오늘 발표된 소니 R4 센서도 새 거고 프로세서도 새 거. 칼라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아직 몰라. 근데 지금보다 더 나쁘지게 나오지는
힘들겠죠.
힘들고 same 아니면은 이제 최악의 상황은 지금과 같은 상황이고 아니면은 개선이 됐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칼라가 더 좋다고 해서 갖고 있는 후지가 굳이 연연을 하지 않아도 된다.
똑같이 나온다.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그 이제 사진을 에디팅할 때 라이트룸을 썼는데 그걸 버리고 이제 캡처 원이라는 걸 갔어요. 근데 이제 그걸 가고 난 다음서부터 칼라가 그냥 이쁘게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후지 칼라나
나는 몰라요. 난 색맹이에요.
소니 칼라나 나는 그냥 다 괜찮은 거야. 왜냐면 어차피 사진을 올리기 전에는 에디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칼라 때문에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그거는 좀 별로 좋은 이유가 아닌 것 같고 이제는. 근데 이제 지금 소니가 렌즈가 지금 보스랑 저랑 합하면은 거의 다 있다고 보면 되는데 그 돈이 많이 들였는데 어차피 카메라가 하나를 더 가지고 올 거면 이 좋은 렌즈들을 다 쓸 수 있는 그 어차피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후지 렌즈가
나쁜 건 아니지. 그것도 다 좋은 건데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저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뭐예요.
그것도 다 좋은 건데.
풀 프레임이랑 crop sensor APS-C 센서를 가지고 있는 카메라 둘 중에 하나에서 골라야 된다 그러면 저는 풀 프레임을 고르겠어요. 그래 뭐 당연히 APS-C가 가볍고 한데 근데 그 가벼운 것도 좋은 렌즈를 달아놓으니까 어차피 무게가 많이 나가. 그래서 굳이 뭐 이게 더 가볍다 저게 더 가볍다 그게 없는 것 같아.
요만큼 가벼운 거.
그러니까 요만큼 가면 요만큼 가볍나 어차피 들고 다니는 거. 그래서 저는 아마 A7 III를 B캠으로 쓰고 A7R3, R4를 아마 메인으로 갈 것 같아요. 후지를 팔고. 솔직히 팔고 싶지는 않은데 이게 살려면 돈을 또 굴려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후지를 완전히 갈아타고 그냥 한 시스템으로 렌즈 다 바꿔 끼워가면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생각해. 저는
오케이. 그러면은 결론은 났네. 나는 새로 나온 R4에 전혀 관심이 없고, 왜냐면 비디오 사양은 지금 쓰는 A7 III하고 너무 같기 때문에.
똑같죠.
사진을 주로 찍으니까 해상도가 훨씬 더 높은.
훨씬 더 높은.
그래서 그냥 오토로 그냥 다다다다다닥 때린 다음에 갈기고 크롭.
갈기고 크롭하면 돼. <laughs>
오케이. 그것도 아주 좋은 작전이야. 아까 얘기했듯이 사진을 잘 못 찍는 사람한테는 그게 그 567 그 자동 초점 맞추는 그 포인트가 지금 이 센서에 붙어 있다는데, 그러면 뭐 대충 아무렇게나 해놓고 해도 그냥 초점은 맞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진짜 영어로는 치팅, 한국말로는 뭐냐 그게?
치팅. 한국말은 뭐지?
한국말로는 모르겠는데 자기가 좀 제대로 할 줄 몰라도 적당히 해도 어느 정도 건질 수 있는 거.
어느 정도 평타는 치는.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서 가게 될 것 같네 그럼.
근데 이제
나는 그럼 이제 그럼 비디오용으로 나오는 거를 뭐 S3나
그러니까 나는 이거에서 S3, 나도 처음에 S3를 가지고 싶었는데 그게 처음 이제 A7S2가 사진을 찍으면 그게 16이었나요?
12?
12였나? 그러면은 전화기 카메라랑 메가픽셀이 똑같아서. 근데 알고 보니까 요번에 나오는 그 A7S3도 아마 24는 안 될 것 같아, 해상도가. 그 메가픽셀이 해상도가 아니라 루머가
지금 여기 이제 미국에 있는 루머 웹사이트를 보면 한 해상도가 한 18?
18 정도. 근데 그러면은 왠지 좀 손해보는 입장이랄까? 왜냐면 지금 A7 III도 영상 그 찍는 게 되게 잘 찍히고 좋은데
빛이 어두울 때도 잘 되고.
잘 되고 로우 라이트도 좋은데 만약에 그거를 돈을 더 많이 주고 S를 샀는데 메가픽셀은 거의 되게 낮은 상태에서 뭐 비디오가 얼마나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 차이가 S를 살 만큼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나도 뭐 꼭 굳이 S를 가야겠다라는 그거는 없어. 만약에 근데 S3가 나왔는데 4K 60가 있다.
4K 60가 된다.
그러면은 나는 이제 흔들릴 수가 있어. 왜냐면은 내가 후지를 산 이유가 4K 60 B-roll을 돌릴 때 그걸 쓰는 걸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했으니까 그건 어떻게 될지 몰라.
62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미국 현지 시간 오늘 내일 정도 카메라 두 개가 지금 새로 나온 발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는 point and shoot 조그만한 거.
또 하나가 나오죠. 똑딱이라 그러죠, 한국말로.
그래? 난 모르는 얘기야.
이게 그냥 찍는 거.
RX 0 Mark 2, 그러니까 2세대.
2세대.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나온다는 물건이 지금 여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뭐 전혀 알려진 바가 없는 완전히 새로운 건데, 이제 대충 예상을 해보자면은 소니사에서 지금 플래그십 모델인 A9 그게 2세대로 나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APS-C처럼 이렇게 센서가 좀 더 자그마한 걸로.
그 뭐야? 9, A9, 알파 9 2세대, S3. <laughs> 아, APS. 근데 풀 프레임 아니었나요?
Register 됐던 게?
믿을 만한 놈이 없어가지고 누가 뭘 얘기하는지를 알아야지.
아, 모르지.
그런 상태에서 지금 어떤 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럼 세 개네. APS-C A7000이 나오거나 A7S3가 나오거나 아니면 S3 아니에요?
그치. 그치. 근데 S3는 아니야.
그럼 뭐 A9 Mark 2겠네.
그거 아니면 이제
또 하나?
캐논사에서 나온 EOS RP처럼 1000불 밑으로 나오는 full frame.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은 지금 루머에서 crazy spec이라는 그게 계속 계속 강조해서 그거를 crazy spec, 스펙 쩌는.
아, 맞다. 그러면 crazy spec은 4K 60이 나온다는 얘긴데.
그러면 S3인 거예요. S3 아니면 A9인 거예요.
아니야, S3가 R4하고 같이 나올 리는 없기 때문에. 자, 일단 이런 상태예요 지금.
뭐가 나올지 몰라.
이 카메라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지금 이거에 대해서 무진장 신경을 쓰고 있는데, 뭐 앞으로 24시간, 48시간 안에는 발표가 될 거니까 그게 나온 다음에 또다시 찾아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알 거야. 나온 후에, 모든 결과가 나온 후에 이제 그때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나온 후에. <laughs> 그러니까 아직은 아무것도 오더하지 않는 걸로.
<laughs> 아직은 가만히 있는 걸로.
그렇지.
아직은 무조건 모든 렌즈랑 이런 걸 아직 가지고 있고
지금 이제 뭘 팔아야지 자금을 모을 수 있나, 그거를 이제 궁리하는 쪽으로.
이걸 살 수 있을까?
오케이. 지금까지 귀한 시간 내서 우리 <laughs> 두 사람이 쓸데없는 이 왔다 갔다 하는 얘기를
쓸데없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참, 이거 영어 버전도 있어요.
영어가 더 편하신 분 여기다 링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한국말보단 덜 어색할 거예요.
아, 이건 진짜 나 이것도 못할 수도 못하겠어.
이건 힘들어요. 내가 이거 하지 말자 그랬어요.
하면서 나는 손이 오그라들.
욕 먹을 거예요.
예, 어쨌든 예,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